드라마 금이야 옥이야 는 복잡한 인간 감정과 금강산, 이선주, 마홍도의 복잡한 관계를 주요 주제로 다루며 그 결말에 대한 가능성에 관한 다양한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이선주는 이야기의 시작부터 수악한 성격으로 등장하며 엄마 마홍도의 부재로 그 어린 시절에 무거운 짐을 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가족과의 갈등과 마홍도와의 복잡한 연결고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금강산이 행복한 미래를 찾으려면 이선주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어렵고 고통스러운 결정이지만 금강산과 옥미래의 행복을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금강산과 마홍도는 과거에 서로를 지탱하며 함께 성장해왔지만 이제는 그 관계를 해체해야 합니다. 한편 마홍도는 여전히 이선주와의 결합을 원하며 이를 위해 끈질기게 노력합니다. 비록 가족들은 그의 선택에 반대하지만 마홍도는 자신의 사랑을 추구하며 금강산의 행복을 방해합니다. 금강산은 현재 착한 모습을 보이며 마홍도의 마음을 안정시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은 결국 금강산을 더 큰 어려움에 빠뜨리고 금강산은 마홍도와의 인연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고민해야 합니다. 이 드라마의 가능한 스토리 중 하나는 이선주가 법적 문제로 직면하고 마홍도의 개입으로 인해 결국 구속되는 상황입니다. 이것이 금강산과 옥미래의 행복을 위한 출발점이 될 것이며 마홍도와의 인연을 종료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됩니다. 이렇게 해서 금강산은 이선주와 마홍도와의 결별 후에도 행복한 인생을 찾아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금강산의 행복을 위한 다양한 가능한 결말을 고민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결말을 원하시나요? 의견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이선주와 마홍도의 이야기가 금강산과 함께 어떻게 흘러갈지에 관심이 있다면 이 드라마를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